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남자 쿠킹 팡이에요. 원래 이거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두 장만 하면 해도 될 거고 나머지는 혼자서 구워 먹을게요. 고기를 그래도 먹기 좋게 좀 썰어줘야 되겠지? 손은 씻고 왔으니까 형들. 큼직큼직하게. 자, 우선은 고기를 먼저 볶아야 되니까 고기 먼저. 야채를 썰어야 되니까 시간 관계상 키친타올로 닦을게요, 형들. 아! 비비면 되는구나. 고추. 매운 걸 좋아하니까 고추는 그냥 큼직, 큼직큼직하게 톡, 톡, 톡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애호박을 얼마큼 넣을까? 형들 고추장찌개에 애호박 얼마나 들어가는 게 좋아요? 반? 아, 옛날 같았으면 이렇게 통통통통하게 높이가 있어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해야 되니까 하나씩 자르겠습니다. 자, 애호박. 자, 그럼 감, 양파는 반만 해서 반은 제가 쓸게요. 이렇게. 좋았어. 자, 이렇게 썰면 될 것 같고. 아, 네, 애호박. 턱, 턱, 탁. 이렇게 담고, 버섯. 톡, 톡, 톡. 너도 톡. 버섯도 다 됐고. 자, 이제 고추장찌개 감자가 빠지면 안 되잖아. 음. 이거를 그냥 이렇게 통으로 썰까? 감자는 그래도 찌개 들어가니까 좀 얇게 썰게. 익어야지. 오케이, 이러면 야채 손질도 끝났고, 자, 위험한 형들이 불편해할 수 있을 만한, 네, 위험한 거는 치워놓겠습니다. 자, 이제 고기 먼저 볶을 수 있도록 하죠. 오늘 고기는 목살이고요. 네, 이게 눌러붙을 수도 있으니까 기름을 조금만 부어서.
어우, 냄새 봐. 야, 붙지마. 자, 대충 핏기만 가실 정도로 이 정도만 살짝 볶아주고, 자, 그 다음 고기를 너 니네 둘이 교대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보옥을 너는 잠시 대기. 자, 이제 고추기름을 만들어줘야 될 거냐. 고추장을, 자, 고추장을 우선 한 숟갈, 두 숟갈, 냄비가 좀 작으니까 조금만 세 숟갈 반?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넣고, 그 다음에 기름을 조금 두 숟가락, 그리고 참기름 두 숟갈. 약불에 고추기름을 만들어 줄게요. 고춧가루를 지금 넣으면 타니까 고추장 먼저 볶아주고 그러면서 비벼줄 거예요. 기름이 조금 쫄았을 무렵 불 살짝 꺼주고, 텁텁하고 칼칼한 게 좋아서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눌러붙으니까 이 상태로 비벼서 볶음 고추장 그리고 약간의 기름 딱 해주고, 이 상태로 물만 부어주면 되지. 고-, 옥수수 수염차. 어, 시켜 먹을 걸 그랬다. 살짝 풀어줬고, 고기 먼저 투하. 야채도 그냥 형들 원래 순서 뭐 양파 마지막에 넣고 하는데 그냥 때려 박을게요 형들. 음, 졸라 더우니까 물 조절 나이스죠. 아, 그리고 다진 마늘을 안 넣네. 아, 국간장을 안 넣네. 아, 근데 이 국간장이 아니라 진간장이라 두 숟가락만 넣을게요.
찌개랑 국의 차이는 뭐라 생각하십니까? 국이 찌개가 되는 거 아니야? 아, 또 이거 이따 정리 언제 하냐? 야, 이제, 야, 다 끓었다. 이제 먹자. 야, 다 끓었어. 요리 끝. 먹으면 돼. 다 익었네. 다, 다 익었어. 이제 앉아, 앉아. 어, 먹자, 먹자. 음. 야, 쫄면 졸라 맛있어. 아, 무조건이야. 쫄면 졸라 맛있어요, 형들. 음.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술이 없네. 어, 술 가져올게. 오, 오. 나이스 타이밍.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얼음 쩍쩍쩍쩍 소리 들려, 형들? 그냥 어찌 빨아야 돼, 형들. 오늘 해가지고 어, 오늘 이틀 입었으니까. 고추장찌개입니다. 이게 예리가 뜰지 왈집이 뜰지는 아직 몰라요, 형들. 우선 성공률은 이제 촉매제 넣어서 성공은 무조건 하거든? 근데 이 예리가 뜰지 일반이 뜰지 모르겠네.
앨런 포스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됐어, 됐어.
그만 쏴 넘친다 현민아.
라면 순매제 넣지. 아, 자존, 자존심 있지. 음. 순매제는 좀, 어, 차라리 미원을 넣을게. 어우, 냄새 봐. 미쳤쥬? 근데 졸으려면 한 십 분 더 있어야 돼요, 형들. 야, 이제 때깔 나오죠. 고기들이 위로 올라오고, 익은 고기들이. 야채들 숨이 죽어가면서, 아, 이제 때깔 나오지. 야, 다 됐다. 내가 봤을 땐 예리가 뜨긴 했거든? 예리인데 강보가 삼인 것 같아. 야, 이건 먹어도 돼. 불 졸이면서 살짝 살짝 졸여가면서 먹자. 교관대 서버에 나 혼자, 여기 이 서버에 나 혼자라 거래가 안 돼. 그냥 프리 서버라고 생각하면 돼요, 형들. 어, 한잔 하시고. 음, 좋아요. 이 버섯이랑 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음, 음. 감자랑 버섯이랑 애호박도.
진짜 맛있는데 형들? 아, 이거 혼자 먹기가 너무 아깝다. 야, 여기에 이 양념이면 형들 닭이 들어가든 오리가 들어가든 토끼가 들어가든 다 맛있을 것 같아 그냥. 형 술집에서 스킨을 <laughs> 야, 너 인증샷 보내봐. 카톡 pgpg 일. 어. 형 진짜요. 진짜야? 진짠데 형들? 형 떡볶이 래 떡볶이 아니야 인마 이거 고추장찌개야. 여자친구 없어요? 있으면 혼자서 추석에 이러고 있겠냐? 휴방했어. 휴방. 휴방 공지를 일주일 올렸을 거야. 형님들 저 추석에 휴방합니다 이러고 일주일 전에 공지를 올렸을 거라고. 형 게이도 받아주잖아. 암세포도 생명인데 <laughs> 게이는 사람 아니냐? 어? 취향은 존중한다니까? 고백만 하지마 제발. 어? 푸아. 밑에 건더기 좀 나와라. 면님들이 삶아줘야 된다. 하... 면은 딱 그지 형들. 어? 딱 익었을 때 한번 들어서 한번 식혀줘야. 어. 자, 이걸 보고 안 먹으면 지금 양심이 없는 거지. 짠.
아, 잠깐 대기. 고기랑 같이 먹자. 고기 하나 해주고, 라면 쌈이 질리지. 버섯 하나, 하나는 아쉬우니까 감자랑 같이 딱 해주고, 지나가다가 걸린 버섯 하나 추가연. 거기다가 애호박. 이 상태에서 졸라 뜨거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졸라, 졸라 뜨거울 것 같은데. 단짠 단짠 마지막에 콤 매콤. 이보다 더한 안주가 있을까 형들? 어?